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뮤턴트 제네시스 네 번째 시나리오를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저번 시나리오에서 마스터 몰드와 공장을 부쉈죠? 스토리 계속 읽어보면 Guy Ritchie is getting away! 가이 리치가 도망간다! 어딜 가려고? 이걸 정지시키기 전엔 아무데도 못 가! 마스터 몰드는 내가 아스트로이드 M으로 가져가겠다. 그런 말은 없었잖아, 맥스. 그게 언제나 나의 작전이었지. 너희들은 잘해주었다. 아이스맨, 스톰, 그를 멈춰! 잘 있어라, 엑스맨. 우린 아마 다른 곳에서 또 필요하겠지. 엑스맨션. Hey, 메간. 기다려. 빨리 와, 빅. 수업에 늦겠어. Knock knock. School's out, suckers. 학교 끝났다, 이놈들아. 맨션에 공격당하겠다. 빨리 돌아오너라, 엑스맨. 그래서 맨션 attack, 브라더후드와 싸우는 시나리오입니다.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이 빌런들 여러 명과 싸우는데 standard 모드에서는 두 명을 쓰러뜨리면은 승리인 시나리오입니다. 자, main scheme부터 The Brotherhood Strikes. Save the School Environment를 꺼내주고요. 이 투 에이 side scheme을, 아, main scheme을 섞어서 이 scheme 아래 놓습니다. 그리고 빌런도 섞어주고요. The top card of this deck is in play. 그리고 한 명을 꺼내줍니다. 보시면 Brotherhood Strikes. When revealed, 모든 플레이어에게 face down encounter 카드를 한 장 주고 다음 main scheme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Victory Display로 옆에 따로 꺼내주고요. 그래서 투 에이 섞어서 한 장 공개. Attack on Xavier's. Flip this card. The Basketball Court. 모든 동료와 하수인이 tough 카드를 갖습니다. 들어올 때. 그리고 이게 끝까지 오면은 이 scheme을 Victory Display로 보냅니다. 그리고 다음 카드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Victory Display에 main scheme이 세 장까지 있으면은 플레이어의 패배입니다. 벌써 한 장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두 장 더 처리되면은 game over. 그래서 하나로 시작하고 빌런도 섞어서 한 명 꺼내야 되죠. 파이로 따라놔주고 파이로는 이, 영, 십사 tough 카드 갖고 시작하고 Victory 투.
Victory는 얘 처리했을 때 게임에서 빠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게임 끝에 펜 캠페인 모드를 플레이하면은 이 victory 숫자가 몇이냐에 따라서 뭐 카드를 사오거나 할 수도 있고 그래요. Force Response. 파이로가 공격한 후에 제 deck에서 카드 두 장을 맨 위에서 버립니다. 그리고 거기 적혀있는 리소스의 아이콘의 수만큼 데미지를 받습니다. Indirect damage. 그리고 Save the School을 보면요. 빌런이 쓰러진 후에 X만큼의 villain이 victory display 있으면은 플레이어가 플레이어의 승리. 전 두 명이고요. 만약 아직 그 승리 조건이 채워지지 않았다면은 플레이어에게 encounter 카드를 한 장 주고 새로운 빌런을 공개합니다. 그리고 이 encounter deck에 villain과 똑같은 하수인 버전이 들어있는데 만일 같은 하, villain과 같은 하수인이 나오면은 그 하수인은 버려주고 villain이 발동합니다. 섞어주고요, 좀. 그리고 encounter 카드 한 장 받아야 되죠. 에이치피는 십사. 그리고 제가 플레이할 히어로는 스캇 서머스, 사이클롭스. 일반인일 때 삼, 육, 십. Constant Training. 제 deck에서 Tactic 업그레이드 카드를 찾아서 제 손으로 가져옵니다. 사이클롭스 이, 일, 이, hand size 오가 되고 Optic Blast. 아무 resource, 아무 타입의 resource 하나를 사용하면은 내면은 업그레이드를 장착하고 있는 적에게 삼의 데미지, 라운드당 한 번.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파이로에게 Toughness 카드를 줘야 되죠. 그리고 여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네 장 버립니다. 스캇 서머여야 하죠. 그리고 능력 써서 Tactics 업그레이드 카드 한 장을 가져옵니다. 솔직히 필요 없는데 이어 가져오죠. 필요 없거든요. 이어 가져오고 변신, 카드를 플레이, 업그레이드 코스트 영, Practice Defense. 저에게 장착 하나 가지고 있고 Temporary. Temporary 키워드는 라운드가 끝날 때 이 카드는 버려집니다. 그리고 이게 장착된 적은 공격이 일이 떠, 줄어드는데 얘한테 별로 상관없는 거고, 얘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게 장착되어 있어야 해가지고 플레이한 거예요. 루비 쿼츠 바이저를 플레이합니다.
코스트 이, 두 개 내고요. Hero Resource. 이 카드를 소진하면은 얘 Optic Blast ability를 사용하기 위한 노란색 resource 하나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공격은 piercing과 range 들었고요. Piercing은 이 tough 카드 무시, 파괴하고 데미지 주기, 그리고 그리고 반격 무시. 아, 십사. 다시 세팅하고 또 하느라 <laughs> 세팅하는 걸 잊었네요. 리셋하는 걸 잊었네요. 피닉스를 플레이합니다. 코스트는 삼, 세 개 내고요. 이, 이, 삼. 피닉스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사이클롭스 카드, 카드 한 장을 버림패에서 제 손으로 가져옵니다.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똑같은 거 두 개가. 그래서 요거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 카드 능력 덕분에 tough 카드 얻죠? 얘 소진해서 얘 Optic Blast를 플레이합니다. 그래서 삼의 데미지. 먼저 이것부터 파괴하고 삼의 데미지. 일, 이, 삼. 그 다음엔 얘 공격을, 얘도 공격하죠. 그리고 consequential 데미지 받으면서 이거 파괴되고 이의 데미지. 일, 이. 그리고 사이클롭스가 공격이 아니라 요거 빼냅니다. 저지에서 공격이 일이라 가지고 너무 약해요. 요거 빼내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제 손에 있던 거 그냥 버려지고 제 턴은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준비, 준비, 준비. 하나 올라가고 예, 저를 공격, 방어 그냥 받습니다. 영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제로 데미지. 근데 얘 능력이 카드 두 장 버려서 거기 적혀있는 리소스의 수만큼 데미지. 이의 데미지. 음, 그냥, 그냥 제가 받겠습니다. 일, 이. 그리고 encounter. Encounter. 첫 번째 카드는 Ground Swell. 공개했을 때 Avalanche가 저를 향해 발동합니다. Avalanche가 없을 경우 encounter deck이나 버림패에서 Avalanche를 찾아서 꺼내줍니다. Avalanche 일, 삼, 오. Avalanche가 저를 공격한 후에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 한 명을 소진합니다. 일, 삼, 오. 그리고 들어오면서 tough 카드 얻죠? 이 카드 덕분에. 다음 Under Siege. 공개했을 때 Brotherhood of Mutant 캐릭터 하나마다 여기에 세 개의 위협 토큰을 놓습니다. 하나, 둘. 그래서 여섯 개의 위협 토큰을 놓고요.
나와 있는 동안 가속합니다. 이거 버려지죠? Coordinated Attack을 플레이. 업그레이드 코스트 영. minion에게 장착, 하수인에게 장착. 제 동료가 얘를 공, 이 장착된 하수인을 공격할 때 consequential damage를 받지 않습니다. 놓고요. 이걸 사용해서 Optic Blast를 플레이합니다. 얘에게. 그럼 이거부터 파괴하고 삼의 데미지. 다음에 얘로 공격. 그래서 얘를 쓰러뜨립니다. 이의 데미지 들어가니까. 그리고 consequential damage를 받지 않아서 그냥 그대로고요. 이것도 끝나고, 잠시만요. 이거 안 하고 얘를 공격 안 하고 이게 나을 것 같네요. Ricochet Beam을 플레이하겠습니다. 코스트는 이. 그래서 이렇게 이걸 내고요. 적 하나에게 삼의 데미지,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갖고 있는 저에게 또 삼의 데미지. 얘에게 먼저 삼의 데미지를 주고 일, 이, 삼. 그리고 얘 업그레이드 갖고 있으니까 얘에게 삼의 데미지 줘서 원래 삼 있던 거 플러스 삼 해서 얘 처리. 그게 낫겠네요. 그리고 Danger Room Training을 플레이. 코스트는 일. 그래서 얘를 버려주고 엑스맨 동료에게 장착. 트레이닝 카드는 하나밖에 갖고 있을 수 없고 장착된 동료는 아, 저지 일, 공격 일, 그리고 에이치피 일이 늘어납니다. 얘에게 장착. 피닉스로 공격. 그래서 삼의 데미지 들어갑니다. 일, 이, 삼. 일의 consequential damage 받고요. 그리고 사이클롭스로 하나 처리. 저지해서 제 턴은 끝. 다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속해서 두 개. 파이로가 저를 공격 그냥 받습니다. 이 플러스 삼에서 삼의 데미지. 그리고 카드 두 장 버려주죠. 그래서 이의 데미지 들어가는데 제가 일을 받고 피닉스가 일을 받겠습니다. Indirect damage니까. 그리고 encounter. Minion에게 장착 아니면은 surge, minion이 없으면은 surge. 파이로가 등장했습니다. 근데 파이로가 빌런이니까 이건 버려지고 얘가 그냥 발동합니다. 그냥 받겠습니다. 이 플러스 이에서 이의 데미지. 그리고 카드 두 장 버려서 이의 데미지 들어오는데 일 받고 피닉스가 일 받겠습니다. 얘 에이치피가 일 늘어나서 아직 살아있죠? 그럼 이제 저의 턴. 아, 위험했다. Practice Defense Play, 업그레이드, Tactic 업그레이드, 저에게 장착, Temporary 키워드, 이 라운드가 끝날 때 버려지고 장착된 적은 마이너스 일 공격, 공격력 마이너스 일. 아, 잠시만요. 이게 아니라 네, 가자. 이렇게 장착하고 얘로 Optic Blast 플레이 삼의 데미지 일, 이, 삼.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잠시만요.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 피닉스로 공격합니다. 삼의 데미지. 그래서 일, 이, 삼. 그래서 한 명 처리. 이제 세 명 중 하나 더 꺼내야 되죠. 다음 토드 이, 이, Toughness, Victory 이. 토드가 공격해서 캐릭터에게 데미지를 주면은 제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립니다. 에이치피는 십삼. 그리고 한 명 처리했으니까 encounter 카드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tough 카드 한 장 주고 이걸 얘에게 장착합니다. 그 다음에 Ruby Cross Visor를 써서 Optic Blast 플레이. 그래야지 이걸 파괴시킨 다음에 저, 데미지를 줄 수 있었거든요. 파괴하고 삼의 데미지. 아, 피닉스는 죽었죠. 그리고 Blindfold를 플레이. 동료 코스트는 삼. 그래서 이렇게 세 장을 버려줍니다. 이, 영, 이. Blindfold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다섯 장의 카드를 encounter deck에서 보고 그중 한 장을 버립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순서 그대로 해서 버려주고요. 다시 돌려놓고요. 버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요거는 오케이. 그 다음에 토드일 때 제 손에서 카드 한 장 버리기. 그럼 요게 나와서 사. 이거 버려줄게요. 그리고 그대로 Blindfold 들어오면서 이거 덕분에 하나 갖고 들어오죠. 그리고 얘는 저지 사이에서 두 개 빼내줍니다. 얘는 그대로 있고요. 그래서 방어시킬 거예요. 제 턴 끝! 아, 잠시만. 아, 에이치피 일 남았는데 변신할까요? 어차피 얘가 막아줄 수 있으니까 괜찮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공격하지 않, 이게 그 공격하는 카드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가 올라가고 가속 때문에 두 개. 그리고 토드가 저를 공격, blindfold로 방어, 이 플러스 영 해서 이의 데미지 들어오는데 top 카드로 방어, encounter. 이건 minion에게 장착하는 건데 없으면은 카드 한 장 더. 토드, 제 손에서 카드 한 장 랜덤으로 버리기. 그리고 다음 카드는 Protect the Student, 이 플러스 이에서 네 개의 토큰 올라가고, 이게 나와 있는 동안 여기서 위협 토큰을 빼내지 못합니다. 메인에서. 이걸 처리했을 때 이걸 처리한 플레이어가 제 deck이나 버림패에서 동료 한 명을 찾아서 손으로 가져옵니다. 아, 이거 버려줘야 되죠? 아, 일의 데미지 들어갔네요. 이가 아니라. 별로 상관은 없지만. Exploit Weakness Play, 얘에게 장착, 코스트는 일, 그래서 얘를 버립니다. 이거는 Tactics 업그레이드 카드인데 이거에 장착된 적은 어, 공격으로 받는 데미지 일을 더 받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사용해서 삼의 데미지 플러스 일에서 사의 데미지 육이 되고요. 변신 하고 회복 사. 제 턴은 끝. 손에 남아있는 카드 중 하나는 버리고 하나 남기고 다섯 장. Villain phase 두 개 올라갑니다. 사가 되고 토드가 scheme 이 플러스 일에서 칠, 삼이 올라가는데 사 플러스 삼에서 칠 끝났고요. 다음 The Cafeteria. 캐릭터들은 반격 일을 얻습니다. 그리고 하나로 시작하고 이것마저 끝나면은 game over. 그래서 올라가기 전에 얘를 쓰러뜨려야 돼요. <laughs> 에이치피 육. 다음에 Encounter, Immovable. Blob이 저를 향해 방, 아, 발동합니다. Blob이 없을 경우 찾아서 꺼내줍니다. Pyro, Avalanche 없었네 아직. Blob. 아, 가드 있어요.
블럽 일, 이, 육 가드. 블럽이 공격해서 캐릭터에게 데미지를 주면은 그 캐릭터에게 그 캐릭터가 stun에 걸립니다. 이거, 이거 끝났고 저의 턴. 그러면은 얘 능력 써서 deck에서 tech 업그레이드 하나 있... 아, 없네요. 어, 그럼 Optic Blast를 이번에 사용 못하는디? 이런. 그러면은 회복부터 합니다. 칠. 변신. 에인젤을 플레이. 에인젤의 가격은 제가 만약 mutant나 엑스맨 trait를 갖고 있으면은 일 할인됩니다. 엑스맨이니까 cost는 이. 이렇게 두 장 버려주고요. 이 카드는 동료를 소환할 때 이 카드를 resource로 사용하면은 이 phase가 끝날 때까지 저지와 공격력이 일 늘어납니다. 얘가. 그래서 이, 삼. 얘를 소진해서 이거 처리 이, 일의 데미지 받죠? 그리고 Blindfold도 일 해서 이거 처리. 그럼 이걸 쓰러뜨리, 이걸 처리하면은 제 deck이나 버림패에서 동료 카드 한 장 가져오기. 잠시만요. 지금 제가 cost가 네 개 있는데 세 개. 피닉스를 가져올까요? 사이클롭스 카드 가져오기. 비스트. 하나, 둘, 셋, 넷, 셋. 피닉스 가져옵니다. 비스트하고 얘 말고 피닉스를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피닉스를 바로 플레이. 이렇게 카드 세 장, 아니, resource 세 개. 얘 들어올 때 사이클롭스 카드 한 장을 제 손으로 가져옵니다. 이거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블럽에게 장착. 공격 일 떨어지고요. Optic Blast 사용해서 삼의 데미지.
음, 에이치피가 육이죠. 얘도 이, 삼이죠. 소환할 때 그 추가돼서 게임 타임을 플레이합니다. 아, 플레이 못하는구나. 이런, 아, 에이치피 사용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트레이닝이 필요하네요. 트레이닝 업그레이드를 갖고 있는 애만 가능하기 때문에 얘 공격했을 때, 얘 이걸로 공격했을 때 보통은 반격이 있는데 이 카드 덕분에 얘 Optic Blast 공격은 ranged가 있기 때문에 반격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피닉스로 얘 공격하죠. 이의 데미지, 일의 Consequential 데미지 받고 일의 반격 받고. 네, 이렇게 제 턴은 끝. 카드 버려주고요. 카드 두 장 플러스 세 장, 세 장 더. 그리고 페널티로 encounter 카드. Villain phase 두 개 올라갑니다. 그리고 토드가 저를 공격, Blindfold로 방어. 이 플러스 이에서 사의 데미지 들어와서 Blindfold는 끝. 그리고 블럽이 저를 공격, 일의 데미지를 주는데 전 그냥 받겠습니다. 제가 일의 데미지를 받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의 데미지 받고 얘는 끝. 아, stun에 걸리네요. 얘를 공격하면. 아니야, 제가 안 받... 음... 네, 그냥 제가 받겠습니다. 일 받고 반격해서 얘 끝. 오 플러스 일에서 얘 끝났고 전 stun에 걸리고요. 또 끝. Encounter Shapeshifter Surprise. 공격했을 때 이 카드를 제 deck에 섞어줍니다. 그리고 카드 한 장을 더 뽑습니다. Pyromaniac. Pyro activates against you. Pyro가 플레이 없다면은 버림패나 deck에서 찾아서 꺼내줍니다. 얘는 쓰러뜨렸었죠 한번.
이영사 파이로가 공격할 때 제 패, 제 deck에서 카드 두 장을 버리고 거기에 적혀있는 자원의 수만큼 indirect damage를 받습니다. 다음 Protect the Students 똑같은 거 하나 나왔네요. 네 개 올라가고 이게 있는 동안 여기서 처리 못하고 처리하면은 제 deck이나 버린 패에서 동료 카드 하나 가져오기. 예, 공격해서 요거 없애고요. 그걸 사용해서 얘에게 삼의 데미지 일, 이, 삼 깼다. 아, 위험했다. 아, 이거부터 장착하고 그 다음에 삼의 데미지. 이거는 장착된 적이 쓰러질 때 쓰러트린 캐릭터가 캐, 카드 두 장을 뽑는 그런 카드입니다. 코스트는 영. 이걸로 공격했고 피닉스로 공격 이의, 데, 이의 데미지. 얘는 죽었고요. Consequential damage 받고 죽고 에인절로 공격 이의 데미지. 얘도 consequential damage랑 반격, 반격은 안 받는구나. 이. 그래서 토 쓰러뜨렸습니다. 제 승리 사이클롭스. 후. 여기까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뮤턴트 제네시스 네 번째 시나리오 사이클롭스 대 브라더후드였습니다.